자, 칠십구 페이지에 오 다시 일 번에 일 번. 선생님 방금 설명한 건데 안 풀려도 괜찮아. 알겠지? 처음에 안 풀릴 수 있어. 도현아, 앞에 볼까? 자, 지금 이거 관련된 개념은 뭐야, 얘들아? A는 B는 C라고 돼 있을 때 이걸 어떻게 푼다?
A는 B, B는 C.
A는 B, B는 C로 쪼개서 푼다. 되겠지? 쌤 그거 했는데도 안 되던데요. 괜찮아. 알겠지? 괜찮으니까 일단은 하라는 대로 먼저 하자. 어, A는 B, B는 C 이런 모양으로 두 개 두 개 쪼개라고? 그지? 쪼개봅시다. 그러면 이거 이거 쪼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y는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에다가 플러스 이라고 쪼개면 됩니까?
네.
따라왔지? 여기다 갈매기 하나 그려주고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에다가 플러스 이는 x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됩니다. 따라왔어? 위에 거 계산하러 갑니다. 오른쪽으로 이사 갈까? 그러면 이 엑스가 되죠?
네.
오른쪽으로 이사 갈까? 사 와이가 되죠? 이건 왼쪽으로 이사 갈까? 마이너스 이가 되죠. 되겠지? 그 다음 밑에 거 계산할까? 이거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삼 엑스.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팔 와이. 얘는 오른쪽으로 이사 갑니다. 마이너스 구.
아.
이해되겠어?
저까지 나왔어요.
왼쪽으로 전부 이사 가도 돼. 오른쪽으로 이사 가도 되고 아무, 아무 쪽이나 상관없는데 웬만하면은 이쪽으로.
네, 부호 바뀌면 어떡해? 부호 바뀌면 무조건 빼줘야 돼요.
다시 얘기해줘.
그러니까
부호를 바뀌는데 왜 빼줘? 뭔 말이야?
아니요. 아,
어. 된 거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뭘로 풀 거냐라는 건데 요번에는 가감법, 대입법 둘 다 한번 써볼게. 알겠지? 첫 번째 가감법으로 풀어봅니다. 그러면은 얘를 뭘로 바꿔야 되겠어? 얘를 팔로 바꿔야 되겠지?
네.
맞습니까?
네.
되겠지? 이거 두 개를 뭐 할까 얘들아? 빼면 되겠죠?
네.
빼면 되겠죠? 그러면은 x 나옵니까?
네.
여기서 여기 뺐으니까 얼마 나와? 오가 나오죠? 따라왔어?
네.
x가 오 나오죠? 이거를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아무데나 대입해도 돼. 여기다 대입합시다. 그러면은 십 플러스 사 와이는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 넘기면, 아, 오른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십이, y가 얼마? 마이너스 삼. 그래서 답은 오, 마이너스 삼이라고 불러주면 됩니다.
아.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런데 그런데 얘들아, 쌤이 뭐 하자고 했어? 대입법도 한번 해보자고 했지? 자, 이걸 올려. 대입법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야 돼? x는 뭐뭐뭐, y는 뭐뭐뭐 이런 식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 이를 나눌 수 있더라고. 따라왔어?
따라왔어?
네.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대입하러 갑시다. 그러면 삼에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팔와이는 마이너스 구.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육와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와이는 마이너스 구. 왼쪽 계산하면 이와이 넘기면은 마이너스 육. 다시 y는 마이너스 삼이 나왔죠? 이 마이너스 삼을 어디 넣어? 여기다 넣어. 그럼 x는 마이너스 삼 넣어봐. 육 나오잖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 나오지. 오 마이너스 삼 똑같이 나오잖아. 이해되겠어? 두 가지 방법을 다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음.
알겠지?